살릴 수가 없기 때문에 중단하고 원점에서 재검토하자고 하는 거죠.
정부는 27년 만에 의대 증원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의료개혁 특위를 중심으로 의료 전달 체계 개선과 전공의 처우 개선 등을 구체화하고 있습니다. 전공의들의 복귀 의사도 이번 달 안에 개별적으로 파악한다는 계획입니다.
이 전공의 개인 복귀 의사를 개별적으로 묻고 있습니다. 진위인지 부당한 압력에 의해서 복귀하지 못하는지.
정부는 의대 교육에 획기적인 투자를 약속하며 기존의 의학교육 질까지 높일 수 있는 기회라고 강조했습니다. 다만 의대 교수 95%는 시설이나 교수 등 교육 역량이 충분하지 않다고 여전히 우려하고 있습니다. 연합뉴스TV 홍서연입니다.
지난 23일 강원도 인제 모 부대에서 훈련병 한 명이 군기훈련, 일명 얼차려를 받다 쓰러져 병원으로 옮겨졌지만 결국 숨졌습니다.
군은